Y는 지금 5분의 1의 x. 지수가 5, 밑이 5분의 1인 지수함수네. 그치?
네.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 시키라 그랬어요.
네.
식을 구하라 했네. X축으로 이만큼 하면은 x 대신에 x-2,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y 대신에 y 플러스 1. 이해되니?
아, 네.
그럼 여기다 x 대신에 이거 넣으면 되고 y 대신에 이거 넣으면 돼요. 그러면 y 대신에 넣어주면 y 플러스 1은 5분의 1에 x승 대신에 뭐라고? x 마이너스 2. Y는 으로 정리해야 되니까 5분의 1 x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니까 빼기 1. 얘가 정답이 되겠어요. 이해가 되니? 얘 같은 경우는 y는 5분의 1에 x 마이너스 2 빼기 1 이렇게 되겠고, 얘 한번 풀어줄게.
네.
X축에 대칭한다. 그럼 x 대신에 뭐, y 대신에 마이너스 y 써주면 돼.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y는 5분의 1에 x, y는으로 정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넘어와서 마이너스 여기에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고, 그 다음에 3번 y축에 대칭한다. 그럼 뭐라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 얘는 y 대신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넣어주면 y는 5분의 1에 마이너스 x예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 역수 취한다. 얼마가 될까요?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넘어가면 얘가 역수가 돼요.
아, 5.
그래서 5의 x 이렇게 된다. 이해되니?
네.
원점에 대해서 대칭한다. 그러면 얘는 x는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y. 대입시켜주니까 마이너스 y는 5분의 1의 마이너스 x. 아까 우리가 얼마랬죠? 5의 x.
5x.
Y는 마이너스 5의 x 이렇게 될게요. 그렇죠? 밑에 거 볼게요. Y는 3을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치역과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다 지운 다음에 한번 풀어볼게요.
네.
얘 같은 경우는 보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이에요?
2.
마이너스 2만큼 이동했어요.
네.
이해돼요?
네.
그러면 뭐 우선은 기본식으로 하면은 애가 1보다 큰 수기 때문에 증가함수다. 이해돼요?
네.
이게 3의 x승 그래프면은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하니까 이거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이렇게 이동하면 돼요.
마이너스 2만큼. 됐어요?
네.
이게 바로 3의 x 플러스 2예요. 이해돼요?
네.
Y는 해줄게요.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그러면 여기 닿는 점은 구해줘야 되니까 여기다 0 넣으면 되겠죠. x 0, 0 넣어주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9. 얘 0 넣어주면 얼마야? 얘는 1이었어. 얘는 1이었는데 이동하니까 9가 돼버려요. 이렇게 표시하면 돼요. 보면 이게 그대로 갔기 때문에 치역하고 점근선이 변하지가 않아요. 치역은 지금 이 x축 위에 있으니까 y는 어떻게 된다고? 치역은 이렇게 써도 돼. 양의 실수 위에 있으니까 점근선은 똑같죠?
양의 실수
점근선도 뭐라고? 여기 점근선 만나러 가니까 뭐야? 점근선은 x축.
X축.
혹은 똑같은 표현은 y는 0.
Y는 0.
Y는 0이 x축이에요. 됐죠? 됐나요?
네.
이거 그래프 그릴게요. 얘는 3의 x 그대로인데 마이너스 3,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했다. 이해되니?
네.
그럼 볼까? 우선 3의, 이게 3의 x, y는 3의 x야. 얘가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3만큼. 여기가 마이너스 3인데 원래는 점근선이 x였지만 이 x축이었지만 y는 0이었는데 얘가 마이너스 3만큼 내려오니까 y는 마이너스 3까지 오고 이거 그대로 이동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요?
네.
그래프는 이렇게 될 것이고 얘가 지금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에요. 여기 마이너스 3 됐죠? 얘가 y는 3의 x 마이너스 3이고 보니까 아까 3의 x승은 얼마보다 0보다 치역이 0보다 컸어. 근데 지금은 마이너스 3보다 크게 되겠네. 그치? 그래서 얘 치역은 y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될 것이고 점근선은 지금 여기에 가까워지겠지. 여기가 얼마야?
네.
Y는 마이너스 3이 되겠다. 이해가 됩니까?
네.
얘 볼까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뭐겠어? 지금 마이너스 x로 변했고 마이너스 y야. 이거는 원점 대칭. 됐어요?
네.
그러면 원래 그래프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래프인데 얘가 지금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됐어요?
네.
이 점은 0로 가고 이 점은 여기 대칭하니까 1로 가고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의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져요. 이해됩니까?
네.
다시 볼게요. 그래프를 한 번에 쑥 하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요. 이게 원점 대칭 그래프예요. 이게 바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는 y다. 이해돼요? 그러면 얘는 얘랑 반대기 때문에 xy 반대기 때문에 지금 이 밑으로 존재해요. 그래서 치역은 y는 0보다 작은 구간이고 점근선은 만난 점까지 쭉 가서 얘랑 만나려고 하네. 뭐예요? 바로 x축 y는 0 혹은 x축 이렇게 되죠. 얘는 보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 써있네. 그쵸? X 대신에 마이너스 x에서 뭐야? Y축 대칭. 여기다가 y축으로 1만큼이야. 한번 그래프 그려볼게요. 우선 y는 3x 그래프는 이거예요. Y는 3x. 근데 y축 대칭을 시켰어요. 그럼 y축을 기준으로 바꾸면 돼요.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예요. 얘가 이렇게 y축 대칭 됐다고. Y축 대칭. 이해돼요?
네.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 얘가 바로 y는 3의 마이너스 x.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플러스 2. 위로 한 칸 올려줘야 돼요. 그래서 얘를 1만큼 이동시켜줘야 된다고. Y축으로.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예요. 얘가 y는 3x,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이해되니?
네.
원래 x축이 점근선이었는데 원래 이게 이 x축이 3의 마이너스 x 점근선이었는데 얘가 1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y는 1이 점근선은 y는 1이 될 것이고 점근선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치역은 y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것이.
네.
이해가 돼요?
네.
응?